천당 아래 분당. 분당 신도시를 동별로 나눠서 볼게요. 지금 분당은 재건축 호재로 성남 구도심은 재개발로 가는 거고, 분당은 리모델링이 핫했는데 요번에 윤정부가 들어와서 일기 신도시를 막 다 흔들어 놨단 말이에요. 너도 나도 용적률 오백 퍼센트 줄게. 용적률 오백 퍼센트 주면 몇 층 지어야 돼요? 오십 층 막 심지어 이제 육십 층, 백 층 아파트 질판이야. 그러면 야, 십 층일 때 아파트는 로얄이 오 층인데 삼십 층 이상 넘어가면 로얄이 몇 층이에요? 적어도 이십오 층, 삼십 층 돼야 해가 들어와요. 어떡할 거야? 오십 층 지면 진짜 사십 층 정도 지어야 해가 들어오지 않을까? 동간이 겁나 넓지 않고서는 얘 지금 오백 퍼센트 준다고 해요. 그렇지 않고선 지금 이십오 층 높이잖아요. 웬만하면 이십오 층 높인데 두 배수가 들어와야 뭐, 뭐 누구 하나 나눠주고 분담금이 좀 줄지. 일 대일 재건축하지 않고서는 얘네들이 재건축한다고 지금 난리 났어요. 리모델링 하는 것도 지금 다 엎어서 재건축할 판이에요. 수내동, 서현동이죠. 서현동은 시범이니까 가장 먼저 졌겠지. 그럼 부-, 재건축을 하면 여기가 먼저 하겠지. 시범단지 하면서 양지마을 파크타운으로 가는데 얘네 지금 연합회 벌써 결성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. 연식도 아직 안 됐는데. 그 다음에 이제 리모델링. 실제로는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물론 나도 리모델링 안 하고 싶지. 나도 재건축하고 싶지. 그러나 용적률이 안 나오고 사업성이 떨어지는데 일 대일 재건축할 수 없어. 그리고 언제 언제 오백 퍼센트 풀어주고 언제 연식되고 언제 하겠어. 리모델링은 그래도 당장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리모델링은 규제가 재건축보다 훨씬 적어요. 지금 무지개마을 사 단지, 느티나무 삼, 사 블라블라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벌써 이 주 하나 나갔어요? 원래는 이, 이 한솔이 가장 빠를 것 같은데 한솔이 지금 오히려 가, 가장 느리고, 무지개가 지금 벌써 이 주 나갔고요. 그 다음에 삼 단지, 사 단지가 오월부터 이 주예요. 그동안 전국이 가격이 막 떨어지고 개개되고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유일하게 안 떨어지고 탄탄하게 지지하고 있었던 데가 분당이에요. 분당. 분당은 대기 수요가 항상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뭐야? 전세가가 안 떨어지면 전세가가. 지금 다른 지역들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? 전세가 떨어져가지고 막 매가 떨어진 거잖아요. 분당은 왜 전세가가 안 떨어져요? 분당은 이주수가 계속 이제 나올 거예요. 말이 육백 세대지 육백 세대가 지금 이주한다고 하면 이 사람들이 분당에 살아야 되는데 어딜 가? 분당에 전세, 전세가가 받쳐준다는 거. 분당은 전세 보려고 줄 서 있었어요, 여러분. 아시나요? 분당은 전세가가 안 떨어지니까 매가도 안 떨어지고 탄탄하게 받치고 있었던 거예요. 조금 떨어졌지. 그러나 다른데 삼, 사십 퍼센트 떨어질 때 얘네는 얼마 안 빠졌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주수가 또 나올 거야. 천팔백 세대가 이주세가 또 나와요. 그러니까 전세가가 분당은 또 오르겠죠. 가격도 오르고 있는데 한솔 오, 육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주말 지나니 삼천만 원 올려달라더라. 분당 뒤집어졌다. 이거 왜 이래요? 리모델링 이 주 개시. 이, 이, 이 기사가 뜨잖아요. 벌써 이렇게. 이런 기사를 보시면 아, 분당에 지금 가면 갭투가 가는, 물론 갭투에도 갭이 커요. 자, 리모델링 여러분 잘 모르시니까 설명을 좀 드리면, 리모델링은 요러 요런 절차로 갑니다. 일 차 안전진단 해야 되고, 수직이냐 수평이냐에 따라 이 차 안전진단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, 사업계획 승인이 마지막 단계, 관리처분이 마지막 단계잖아요. 재건축 재개발은 얘는 사업계획 승인이 마지막 단계고 이주 철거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수직 증축을 한다 그러면 이 차 안전진단을 또 해야 돼요. 단계가 되게 많지만 리모델링은 내 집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. 이 동호수가 섞이지 않아요. 재건축 재개발은 내가 동호수를 새로 뽑죠. 다 섞어서 부시고 새로 짓는 거기 때문에 동호수를 섞어서 추첨을 해서 내가 동호수 좋은 걸 가져갈 수도 있고 안 가져갈 수 있지만, 리모델링은 기존에 내가 백일 동 천일 호에 살고 있으면 백일 동 천일 호 그냥 사는 거야. 내 집을 내가 그냥 리모델링한다 생각하면 돼. 나는 물론 이주를 나가야 되지만 뼈대를 남겨두고 있는 거에 앞뒤로 양옆으로 붙여서 새로 만드는 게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아파트를 여러분 사러 간다 그러면 동호수를 잘 보고 사야 되는 거예요. 바뀌지 않으니까. 그 동호수가 유지가 된, 되기 때문에 전망이 나온다. 그런 게는 전망을 유지하는 거예요. 물론 별동을 짓는다. 아니면 일 층이 필로티로 들어가고 일 층이 없어지면서 별동에다 내가 새로 분양을 받는다. 이럴 때는 달라집니다. 리모델링은 사업별로, 아파트별로 금액과 구조와 분담금이 다 달라요. 평균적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리모델링을 내가 사러 간다 그러면 진짜 꼼꼼하게 동호수별로 구조가 어떻게 바뀌고 얘는 분담금이 얼마고 그런 걸 다 공부하셔서 사셔야 되는 거예요. 저는 제가 직접 다 해봤기 때문에 강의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소 뒷발치다가 샀더니 리모델링을 하고, 소 뒷발치다 샀더니 막 재건축을 한다고 그러고 막 이래가지고 저도 나름 리모델링 이제 공부를 많이 하게 됐는데, 제가 해보니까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해보니까. 왜냐면 재건축보다는 리모델링이 훨씬 더 빨리 되고, 규제가 없으니까 더 빨리 되고, 분담금 조금 내고 네 평 정도, 다섯 평 정도 늘어나면서 당장 빨리 새 거를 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이 또 많이 올라요. 리모델링도 대단지 좀 이제 갖고 있다 보니까. 또 어떻게 하다가 저, 제가 산 거는 나는 그냥 소 뒷발치다가 그냥 맨 끝라인을 샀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라인인데 내가 살 때 육, 육 라인을 샀는데 리모델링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양쪽 끝라인이 돈이 되더라고요. 자, 분당의 학군 이렇습니다. 워라밸 블로그에서 갖고 온 건데요. 수내중, 내정중 최고죠. 수내중, 내정중에 배정되는 학교를 이렇게 누가 적어놨어요. 너무 웃긴 게 같은 아파트인데도 뭐 예를 들어 백일 동, 백이 동은 수내중 가고 백삼 동, 백사 동은 다른 중 가고 막 이래가지고 가서 보시면 어? 왜 가격이 다르지? 같은 아파트인데 어? 이동하고 이동 왜 가격 차이지? 이거 보시라고 제가 이거 같은 단지 안에서도 갈린다. 심지어는 어디 어디 쌍용 거기는 푸른마을 쌍용도 오백삼 동, 오백사 동만 가는 거야. 너무 웃기죠? 여러분 집을 사러 갔는데 엉뚱한 거 사시면 안 돼요. 학군지에 가서는 이 학군지 가는 동호수를 사셔야 되는 거죠. 엉뚱한 거 사면 못 팔아요, 여러분. 나올 수가 exit가 안 됩니다.